이 친구 이름은 임랑이입니다. 아니, 얘는 리랑인데? 리랑이가 보고 있는 이 친구 이름이 임랑이입니다. 임시로 보호하는 아리랑이, 줄여서 임랑입니다. 헌옷 수거함에서 구조된 이 친구를 제가 데려왔습니다. 아유, 리랑이가 엄청난 관심을 보였어요, 처음부터. <laughs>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? 보호소에서도 아기 고양이들은 오랫동안 보호해주기 힘들다는 것을. 하루에도 수십 마리를 돌봐야 하는 보호소에서 아기 고양이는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. 마침 제 친구가 고양이와 함께하고 싶어 했고 저는 우연히 이 친구를 발견하게 되어 제가 급하게 데려왔습니다. 낯선 곳에서 너무 힘들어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도 했었는데요. <laughs> 밥을 주자마자 허겁지겁 먹는 모습을 보며 야, 그래, 얘도 어지간한 아이는 아니겠구나. 내가 데려오는 친구들이 다 그렇지 뭐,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임랑이는 밥을 허겁지겁 먹는 스타일이었어요. 임랑이가 밥 먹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조금 겁먹고 낯선 듯 했지만 금세 밥을 먹고 제자리에 찾아가서는 꾸벅꾸벅 졸기 시작하더라고요. 너무 많이 자던데 애기라서 그런가? 며칠이 지난 후 임랑이와 리랑이의 첫 인사가 있었습니다. 리랑이는 정말 성격이 좋더라고요. 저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임랑이에게 하악질 한 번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둘은 지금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었고요.
임랑이의 진짜 집사분께서 고양이를 위해 집을 꾸미고 고양이에 대해서 공부하는 동안 잠시 임랑이는 저희 집에서 생활하기로 했습니다. 이 세 친구가 또 어떤 사고를 칠지 벌써부터 <laughs> 빡이 치네요. <laughs> 리랑아. 아리와 리랑이 그리고 임랑이가 같이 보내는 이 잠시 잠깐의 시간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뭐라고? 뭐 임마? 아! 턱 치지 마라. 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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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 야! 간지.